선생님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이번 시간도 인물 신점을 준비했는데 이번엔 성함을 알려드리고 진행해 보겠습니다.
응. 다 모르는 사람만 이름 알려주는 거야.
네.
응.
남자분이시고요. 성함은 이준희.
이준희?
네.
여자 이름 같다.
네.
이분 왜 이렇게 시끄럽냐. 가치관이 굉장히 보수적이야. 자기 생각 틀 안에 갇혀있는 분이고, 권위주의적인 측면도 굉장히 많고, 약간 한쪽으로 치우치는 편향적인 이런 성격, 그런 게 많고, 욕심이 많아.
음.
꾀를 잘 써. 차갑고 습한 사주야. 사주로 따지면 그렇게 뭐 나쁘다고는 볼 수 없거든. 권력, 힘, 이런 명예, 요런 거 사람들한테 인정받는 걸 최고의 가치로 여기는 분이래.
어,
우월주의가 굉장히 강하다라고 보면 되고, 자신의 욕망을 어떤 식으로든지 떳떳하게 이루고자 하는 그런 마음이 굉장히 커. 근데 그게 이제 어떤 방식이냐에 따라서 좀 틀려지겠지.
음,
잘 쓰면 괜찮고 잘 못 쓰면 문제가 생긴다는 거지. 무리를 이끄는 걸 굉장히 좋아해. 그 무리의 우두머리가 되고 싶어하고. 뭐든지 이분 사주 같은 경우는 처음 시작이나 취지는 항상 좋은 목적이야.
음,
이분은. 근데 그렇게 시작을 해도 그런 것들이, 그런 취지들이 무용지물이 되는 형국이구나. 이분이 무곡호인으로 보여지다가도 완고함이 많은 백호대살의 기운이 치기 때문에 이분은 인정사정 없는 사람이 돼버려.
음,
이분 자체가. 그러니까 이런 분이 엘리트로 잘 배우고 자기 스스로를 잘 컨트롤할 수 있는 사람으로 성장을 했다면 굉장히 좋은 일을 많이 하면서 사실 수 있는데, 만에 하나 그렇게 되지 못한다 그러면 굉장히 여러 가지 안 좋은 일들을 많이 하실 수도 있어. 이런 분들이.
어,
자기 합리화가 있는 분이니까 일단 그 과정 자체가 거칠고 과격하다라고 보면 되고, 집요함과 포식자의 이런 모습도 가지고 계셔.
음,
올해는 33세 임신생이면 나가는 삼재거든. 쌍절명이야, 운기가. 구설수, 시비수, 송사, 수옥살도 있으니까 이분은 어디 갇히게 된다. 내년도 안 좋아. 터질 게 되게 많은데 이분은.
터질게요.
이분은 좋은 일에 써야 될 그 관을 잘못 쓰기 때문에 오히려 그 관에 내가 묶이는 형국이다라고 보면 돼. 많은 걸 잃는 운기야, 이분은.
음, 이분이 지금 구속되셨어요.
아, 이분 수옥살이 있으니까 올해.
음,
쌍절명이야. 죽을 만큼 힘들다. 죽겠다. 죽을 수도 있다.
음.
다 그런 뜻이거든.
어, 근데 지금 그 이준희 씨라고 제가 말씀을 드렸는데, 어, 그 유튜버거든요. 근데 활동명이 구제역.
구제요?
네.
나 몰라, 그건.
네, 이 쯔양 씨랑 관련된 분이에요.
쯔양?
협박을 했다.
아, 저분이 협박을 했다고?
네. 그래서 이제, 근데 결과적으로는 구속이 되셨어요.
근데
협박하고 5천만 원 갈취.
이분도 유튜브를 하시는 분인데 왜 그래? 뭐 때문에 그래, 도대체?
음,
서로 기본적인 건 지켜주면서 가야지. 이분도 구독자들이 있으실 텐데 어떤 걸 찍는 분인지 모르겠지만 왜 그러냐고 도대체.
음. 구제역이라고 해서 억울한 일을 당하신 분들의 제보를 받아서 그분들에게 도움을 주는 컨텐츠를 만드시는 분이었거든요.
취지는 좋은데 그럼 그런 것만 해야지.
그런데 알고 보니 이 쯔양 사건으로 인해서 뒷돈을 받고 협박을 한 그런 것들이 이제 밝혀지면서 그냥 구속이 되신 거예요.
이 유튜버를 찍는다는 건 우리도 이렇게 촬영을 하지만 공인이라고 생각을 해야 돼.
음, 음,
이렇게 촬영을 해서 전국의 모든 분들이 영상을 보기 때문에 공인이라는 생각을 가지고 모든 행동과 말에 책임을 질 줄 알아야 되거든.
음,
그러니까 이런 일을 하시는 분들 중에도 안 좋은 일을 하시는 분들이 있겠지만 또 그런 분들한테 피해를 본 분들을 또 돕기 위해서 또 그렇게 또 유튜브를 촬영하면서 도움을 주시는 취지는 좋지만 그런 걸로만 하셔야지.
음.
근데 내가 알기로도 유튜브 찍으면서 뭐 진짜 이런 우리 같은 무속인 선생님들 말 한마디나 또 여러 가지 일에서 조금 뭐 본의 아니게 피해를 보신 분들이 있다 그러면 그것 때문에 그걸 빌미로 어떤 것들을 금전을 착취하거나 협박을 하거나 이런 분들이 있다는 얘기는 들었어. 근데 이건 너무 사건이 커지니까 되게 세상 살아가는 게 진짜 무섭다라는 생각이 드는 거야.
그쵸. 근데 이분이 그 구속이 확실시 되는 그 시점에도 결국에 끝까지 가면 내가 항상 이긴다 라는 말을 남기셨대요.
그럼 혹시 이게 막 뒤집히거나 이 사건이,
뒤집힐 일은 내가 볼 때는 없을 것 같아. 이분은 이미 올해 나가는 삼재에 시비, 구설, 관재, 소송, 수옥설까지 겹쳐 있어서 뒤집히기는 쉽지 않을 것 같아.
어, 선생님 보시기에는 이분의 잘못으로 감옥을 간 게 맞다, 이렇게 보시는 거죠.
여러 가지가 너무 나올 게 너무 많을 것 같아.
어, 참,
그러면 또 이분 때문에 또 어떤 불이익을 당하거나 힘든 일을 겪은 분들이 또한 또 나타날 수 있다라는 거고, 이분이 쯔양한테만 그랬겠냐.
음,
또 조사를 하다 보면 또 다른 것도 또 나올 텐데, 이어서 주변에 이런 일로 연결된 분들한테는 너무 많은 피해가 많이 가지 않을까 생각이 들어.
네네. 참, 참, 이 취지는 좋고 초심을 잃지 않았으면 좋았을 텐데, 음,
맞아. 사주 자체가 이분도 관이 있는 사주니까 그 관을 잘 써야 돼. 관을 잘 쓰면 이분도 내가 볼 때는 사주를 놓고 보면 이렇게 막 상황이나 자기 주변 이런 상황이나 가족관계 이런 걸 느껴보면 별로 그렇게 좋진 않아. 어렵다는 거지.
네네.
좋은 게 아니기 때문에 그런 취지로 잘 가면 구독자도 늘고 좋은 취지의 어떤 것들을 하고 그래야 되지. 우리가 예전에 그 가세연 같이 그런 식의 유튜버를 해서는 안 된다고 보는 거지.
음,
이분도 그런 맥락인지 모르겠지만, 난 잘 몰라서 모르겠지만, 그런 맥락이면 사실인 거를 가지고 주장을 하고 얘기를 하되, 피해자, 피의자 양쪽의 어떤 것들을 정당화해서 똑같이 보도를 해야지, 한쪽에 편향되어 있는 성격이기 때문에 너무 한쪽으로만 몰다 보면은 분명하게 피의자, 피해자는 나오는 거거든. 근데 그거를 누가 결정을 하냐?
네.
그건 법이 결정을 하는 거기 때문에 이분들이 없는 걸 왜곡하거나 없는 걸 살을 갖다 붙인다거나 그러면 안 된다는 거지.
네. 맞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선생님.
네, 수고하셨습니다.
감사합니다.